이 기대보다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 아닌가 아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어, 트럼프 대통령 발언에 대해서 우리 않을 뿐이다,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이게 무슨 이야기냐, 결국 적당한 수준의 스몰 딜을 하고 그런 다음에 북핵은 그대로 둔 채 제재만 풀어주는 것 아닌가라는 이제 걱정이 드는 거죠. 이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 정권의 외교안보 당, 당국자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습니다. 정상적이라면 지금쯤 미국 대통령은 물론이고 미국의 핵심 외교 당국자와 언론인 미국 조회 실력자들을 만나 북핵을 인정하는 협상이나 동결 수준의 미봉은 절대로 안 된다고 호소하고 만나야 될 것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북한 핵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그 주변국들도, 뭐 일본을 비롯한 주변국들도 핵무장론이 대두될 수밖에 없고, 그렇게 되면 소위 평화가 아니라 그야말로 이 전쟁의 공포가 일상화되는, 핵의 공포가 일상화되는 그러한 상황도 발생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. 그런 점에서 좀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. 내 인생을 남이 살아줄 수 없듯이 우리의 생존이 달린 문제 아닙니까? 우리가 죽기 살기로 나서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 대통령이 우리 국민의 생존과 안전을 위해 이렇게 나서는 모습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상당히 유감스러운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.